안녕하세요, 머티리얼걸이에요. 첫 번째 물건은 세척 패드예요. 바닥에 놓고 발 닦는 데 쓰는 거예요. 옆에서 보면 돌기가 움직이는 게 보이는데 아주 보들보들해요. 뒤에는 문어 빨판 같은 게 달려있어서 좀 징그럽게 생겼어요. 이 문어 빨판을 바닥에 꾹꾹 눌러서 붙여주면 돼요. 세척 패드에 샴푸 뿌려주고 물을 뿌려주면 거품이 나요. 이제 발을 닦아주면 되는데요. 좀 밀리더라고요. 이렇게 보니까 제 엄지보다 검지발가락이 훨씬 기네요. 샤워하면서 몸은 깨끗이 닦는데 발은 까먹고 안 닦을 때 있지 않나요? 나만 그런가? 세척 패드 깔아놓고 샤워하면 안 까먹고 발 깨끗하게 닦을 것 같아요. 두 번째 물건은 시바 충돌방지 스티커예요. 탐스러운 엉덩이를 가진 시바 모양 스티커인데요. 스티커에 엉덩이가 이렇게 붙어있어요. 저희 집 냉장고랑 세탁기랑 항상 이렇게 부딪혀서 닫을 때마다 쿵쿵 소리가 나더라고요. 거기에 스티커를 붙여줄 거예요. 스티커를 떼서 냉장고에 붙였는데 말랑말랑해서 너무 느낌이 좋아요. 애기 엉덩이 만지는 느낌 같아요. 이제 문을 열어볼게요. 세 번째 물건은 회전볼펜이에요. 하나씩 분리돼서 돌아가는데 모양이 좀 유전자 같지 않나요? 그리고 이렇게 흔들어주면 한 번에 막 돌아가요. 근데 하도 돌리다 보니까 이제 노하우가 생겨서 이렇게 딱딱 모양을 만드는 지경에 이르렀어요. 글씨도 부드럽게 잘 써져요. 네 번째 물건은 만두 제조기예요. 이쪽을 열면 봉긋하게 생겨서 여기에 반죽을 넣고 눌러주면 납작하게 만들어주는 곳이고, 여긴 만두피 넣고 접어주는 곳이에요. 이건 뭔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 만두소 이렇게 뜨는 것 같아요. 물을 적당량 넣고 반죽을 시작해줘요. 강력분이라 그런지 반죽이 강력해요. 만두 틀에 붙지 말라고 가루 묻혀주고 반죽을 떼서 동그랗게 모양을 잡아줘요. 그리고 틀에 넣고 눌러줘요. 그래도 덜 늘어난 것 같아서 손으로 눌러줄게요. 적당히 만두소를 넣어주고 접었다 펴주면 이제 만두를 쪄볼게요. 완성된 모습이에요. 생각보다 너무 잘 됐는데요? 속까지 잘 익었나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, 진짜 만두 같아요. 먹어볼게요. 앞으로 만두는 사 먹을게요. 다섯 번째 물건은 프로젝션 복사보드예요. 설명서대로 이렇게 조립을 해주고 이 보드를 거치해줘요. 그리고 태블릿을 끼워줬어요. 연필도 같이 들어있어서 연필을 깎아주고 그려줄게요. 어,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요? 다시 깎아주고 이게 한번 멈추면 다시 자리를 잘 맞춰줘야 해서 웬만하면 한붓 그리기 느낌으로 그려야 해요. 제가 완전 똥손인데 이 정도면 잘 그렸죠? 여섯 번째 물건은 컷 방지 손가락 장갑이에요. 일반 목장갑이랑 비슷한데 자세히 보면 검은 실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단단해 보여요. 열 손가락에 다 장갑을 껴주고요. 겨울에 공부할 때 손 시려우면 이런 장갑을 끼는데 이 장갑의 반쪽을 찾은 느낌이랄까? 아무튼 냉장고에서 썰어줄 무를 준비해줄게요. 아무 생각 없이 장갑을 먼저 꼈더니 비닐이 안 풀려요. 그래도 다시 끼기 귀찮아서 어떻게든 해냈습니다. 저번 영상에서 제 칼질을 걱정해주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그땐 잘 몰랐거든요. 근데 이거 보니까 좀 못하긴 하네요. 그래도 걱정 없어요. 저에겐 컷 방지 손가락 장갑이 있으니까요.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칼 잡는 손은 낄 필요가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화끈하게 벗고 하겠습니다. 장갑이 좀 커서 불편했는데 훨씬 편해요. 이번엔 진짜 손을 한번 썰어보겠습니다는 아니고 장갑을 한번 썰어볼게요. 뭐 흠집이 전혀 하나도 안 났어요. 좀 신뢰가 생겨서 손가락을 찔러봤는데요.
아!
일곱 번째 물건은 구멍 브러쉬예요. 진짜 작고 얇아요. 마우스 틈을 청소해줘요. 태블릿에 있는 구멍들도 청소해줄 건데요. 유심 끼우는 진짜 작은 구멍도 청소할 수 있어요. 블루투스 스피커에 있는 구멍도 청소해줘요. 청소 끝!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물건으로 찾아올게요.